자, 이거 식히고요. 따보자. 저기 또 상추버거 있다. 이쪽에. 저기 보시면 있죠? 더블 치즈버거. 오케이, 좋았어. 안 구운 걸로 더블 치즈버거를 만듭시다. 패티를 <laughs> 상자 더 갖고 와야겠다. 알바를 구해야겠다, 이거. 알바를 구해야겠네, 이거. 더블 치즈버거를 여기다 두고 박스를 더 가져와. 뭐지? <laughs> 절대! 안 돼! 쪄! 좋았어. 이제 딸려야 되는구만. 좋아야겠다. 아이, 키보드, 이 새끼야. 나쁘네. 키보드가 이상해. 키보드가 고장이 났네. 왜 그러지? 렉인가? 씨. 짜잔! 여기 차례! 빵 더 꺼내야지. 어, 씨발.